엠씨들의 라이프 스타일 속 꿀템을 모아 모아 아낌없이 공개합니다.
보기만 해도 스타일 up!
이 순간 가장 트렌디한 여러분을 위한 리얼 뷰티쇼.
스타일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아, 네. 아, 벌써 여섯 번째 만남인데요. 스타일미의 시즌 식스가 활짝 열렸습니다.
와, 정말 저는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 몰랐거든요. 어제는 너무 설레가지고 잠도 안 오더라고요.
음, 그리고 상지 씨 옆에는 또 new face가 보이시는데요. 브레이브걸스의 은지 씨입니다. 스타일미 식구들한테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 저는 배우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이돌분들의 관리법이나 그런 비법들, 뷰티 정보들이 엄청 궁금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은지 씨를 보자마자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아, 네, 그래도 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저의 뷰티 정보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스타일미 엠씨가 된 만큼 각 잡고 제대로 꿀팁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laughs>
네, 아유, 이게 바로 신입의 패기 아닐까요? 이 넘치는 열정 때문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저도 한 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시선을 돌려보면 정말 오랜만에 익숙한 얼굴이 있는데요. 이서 씨, 오랜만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류이서입니다. 시청자분들도 너무 오랜만인데 잘 지내셨죠?
이서 씨는 오랜만에 스타일미로 돌아오셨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동안 그 뷰티 내공이 어마어마하게 쌓이셨다고 하는데.
제가 또 쉬는 동안 이제 많은 이제 좋은 정보들과 이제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알아왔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음. 네, 아, 기대가 됩니다.
아니, 그런데 이서 씨가 말씀하시는 도중에 옆에서 누가 꿀 떨어지는 눈으로 <laughs> 바라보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네, 저도 그 눈빛을 느꼈습니다. <laughs> 네, 이번 스타일미 시즌 식스의 청일점이죠. 전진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와, 이 옆에서 우리 와이프를 어, 항상 내조를 제가 좀 했었는데 이제는 같이 함께 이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저희가 좀 꿀팁들을 정말 대방출을 어, 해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분을 빼놓으실 수 없죠. 스타일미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소은 씨.
아.
최장기간 엠씨로 함께하고 계신데 아직도 알려주실 꿀템이 많으시다고요?
아유, 그럼요.
<laughs>
당연하죠. 이 꿀템은 매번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서요. 이번 시즌도 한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럼 다 같이 설레는 마음으로 스타일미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스타일미 엠씨들의 라이프 스타일 속 뷰티템과 꿀팁을 소개해드리는 뷰티 셀캠 시간입니다.
우후. 예, 제일 좋아 뷰티 셀캠.
활기차게 시작한 스타일미 시즌 식스, 과연 첫 번째 아이템은 무엇일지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얼로 카메라 앞에 서보다니요. <laughs> 너무 민망한데요. 제가 오늘 민낯으로 카메라 앞에 서, 선 이유가 있습니다. 쑥스럽지만 많은 분들이 제 피부가 <laughs> 백옥 피부라면서 어, 피부관리 비법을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애정하는 피부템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이렇게 부끄럽지만 생얼로 섰습니다. 제가 정말 사계절 내내 사용하면서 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었던 그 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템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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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분크림입니다. 짠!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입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수분 천재라고 말할 정도로 수분이 가득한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온도, 습도에 상관없이 제가 항상 애용하고 있는 템입니다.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도 피부가 당김 없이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수분크림은 특허받은 당성분으로 된 수분크림인데요. 제가 처음에는 어, 수분크림에 무슨 당이 들었다는 거지 했거든요. 그런데 당 보습의 원리라는 게 있더라고요. 당 성분은 사람 몸의 에너지원이기도 하지만 공기 중에 에이치 투 오를 머금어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흡습 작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작용을 적용해서 특허 성분, 당 성분, 아쿠아실을 함유했기 때문에 수분을 뺏기지 않고 오랫동안 촉촉한 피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말만 한 것 같아서 이 아이의 실체를 얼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크림이 쫀쫀한 크림 제형인데요. 이렇게 펴발라주기만 하면 이렇게 부드럽게 흡수되더라고요. 너무 촉촉하고 이렇게 바로 펴바르면 이렇게 흡수되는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진짜 수분, 수분감이 확 채워진 게 보이시나요? 근데 이 수분감이 개기름처럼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시간이 지나도 번들거림 없이 맑고 수분감 있는 피부만 유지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기초 필요 없이 이 수분크림만 바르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 밀림, 들뜸, 번들거림 없이 저의 맑고 투명한 피부를 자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아무리 기초라고 해도 그 화장품의 특유한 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그런 화장품의 특유한 향이 없이 무향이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기초 제품은 순하고 향 없는 걸 선호하는데 이게 또 인위적인 향이 없어서 더 손이 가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가 수분 폭탄이어가지고 건성인 피부 타입에만 맞춰진 게 아닐까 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니에요. 정말 모든 피부 타입에 무관하게 남성, 여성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타입이어서 제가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강추드리는데 뒷받침해주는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유명한 뷰티 정보 업계 크림 부분에서 일 위를 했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제 말보다 더 신뢰가 가지 않나요? 오늘도 저의 찐템 후기들을 아낌없이 소개해드려서 너무 기쁘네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셀캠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안녕.
네, 아, 은지 씨도 이 제품을 쓰시는구나.
어, 네. 저도 스타일미 애청자라서 많이
음.
음.
봤었는데 이미 많은, 많은 스타분들이 이 제품 사용하고
맞아요.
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 수분크림을 쓰고 나서 다른 제품도 아예 못 쓰겠더라고요.
음.
어.
어, 근데 너무 궁금한 게 사실 저는 계절마다 기초를 조금씩 다르게 쓰거든요.
음.
근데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도 좋아요?
네, 네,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이게 겉수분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 속수분까지 다 탄탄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계절의 온도, 습도 관계없이 네, 최적의 피부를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꿀템인 것 같아요.
어.
아니, 셀캠을 보니까 저도 관심이 너무 생기는데 혹시 남성이 쓰기에도 좋은가요?
오, 네, 그럼요. 네, 이거는 남성, 여성, 이 제품은 남성, 여성 다 필요 없이 네, 모든 피부에 다 적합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오.
나도 이거 사지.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미 시청자 여러분. 신화의 전진입니다. 네, 요즘은 남녀 불문하고 자기 관리를 하는 시대잖아요. 물론 외적인 뭐 관리도 중요하지만 제일 기본적인 관리는 바로 건강 관리가 아닌가 싶은데요. 건강은 약해졌을 때 챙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건강할 때 챙겨야 한다는 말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분들을 위한 맞춤형 꿀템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근데 남성분들을 위한 맞춤형 꿀템은 바로 이 구중 건강기능식품 트루 포뮬러의 비아노스입니다. 어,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도 어, 비아노스를 먹은 지 벌써 한 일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우리 와이프 덕분에 비아노스는 에너지 소모가 많은 분들이나 체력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지구력 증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어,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특히나 전립선에 불편함을 느끼시거나 소변을 보실 때 어, 힘을 들여야 해서 어, 불편하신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추천을 드리는지는 제가 천천히 A부터 Z까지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위생적으로도 아주 깔끔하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또 외출할 때는 그냥 한두 개씩 이렇게 똑 뜯어서 간편하게 주머니나 가방에 어, 넣어 다니면 되니까 보관도 굉장히 용이한 친구입니다. 여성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들도 정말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가 매일 챙겨 먹는 어, 영양제 비아노스인데요. 남성들을 위한 활력 영양제 비아노스, 하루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어, 굉장히 좀 편한 것 같아요. 저는 뭐 매일 먹으니까 아는데 목 넘김도 굉장히 편하고, 저 오늘 지금 딱 먹어야 될 때거든요. 네, 하나 먹겠습니다. 와, 약간 뭐 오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먹자마자 지금 활력이 지금 막 솟는 느낌이 지금 든, 목 넘김이 굉장히 편해서 알약 형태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쉽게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루에 한 알만 먹고도 전립선부터 뭐 활력, 지구력까지 모두 챙길 수 있다면 여러분들 믿겨지시나요? 이 작은 친구 안에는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이라는 주원료가 들어있는데요. 인디언들이 오래전부터 남성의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복용한 열매로 많이 잘 알려져 있고요. 유럽 국가에서 전립선 건강을 위한 제품으로 주목이 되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쏘팔메토 열매에서 추출한 성분인 로르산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성분이라고 합니다. 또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잘 아실 거예요, 옥타코사놀이라는 성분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잠깐 재밌는 얘기를 뭐 한번 하자면, 이 옥타코사놀은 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철새들의 에너지원이라고 합니다. 지구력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확실히 좀 체감하시겠죠. 활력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비타민 B군은 물론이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E, 이거 따로 챙겨 먹으려면 힘들거든요. 그리고 남녀 불문 필요한 영양소로 유명하죠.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 말하니까 정말 입이 너무 아픈데요. 이게 끝이라면 제가 뭐 꿀템이라고 어, 소개를 해드릴 수 없지 않을까요? 부원료로 마늘 엑기스 분말, 홍삼 농축액 분말, 그리고 당귀 추출 분말, 이게 다 있는 거야. 와, 말하기도 정말 벅찰 만큼 다양한 부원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전립선의 건강뿐만이 아니라 건강 자체를 생각해주는 비아노스이기 때문에 어, 더욱더 꾸준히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원료까지 꼼꼼히 신경 써서 만들어진 남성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이다 보니까 남자친구나 남편, 아버지한테도 이 디자인까지 굉장히 세련된 이 친구로 어, 선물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이 친구와 함께 남자의 건강을 사수하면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우와, 활력. 우와. 와, 이게 반응이 바로 오네, 이게 아주.
아니, 저는 여기에 이게 주성분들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마늘 엑기스 분말이나 이제 홍삼 농축액 분말 등등 다양한 부원료가 함유돼 있어가지고 전 더 좋더라고요, 이게.
네네네. 음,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또 체내 에너지 생성이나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군이 들어있고 항산화 영양, 영양소를 체내 보유량을 유지시켜주는 비타민 E와 아연까지 함께 들어있으니까 따로 챙겨 먹을 필요 없어서 너무 간편할 것 같아요.
오, 비타민. 어,
음, 아니 그리고 보니까 이 알약 먹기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목 넘김이 쉬운 형태라고 하니까 그런 분들도 되게 큰 어려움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좋은 어, 영양소도 다 들어가 있는데 알약이 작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목 넘김이 굉장히 좋아요.
어. 아니, 그리고 다른 제품들 중에는 딱 나 건강기능식품이다 이렇게 하는 것들이 <laughs> 많은데 굉장히 올드한 디자인이라던가, 근데 비아노스는 되게 세련된 느낌이어서 선물용으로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요.